중구가 오는 이십오일 코로나십구로 발생된 중구 고용위기 대응 전략을 마련하기 위한 포럼을 개최합니다. 지역경제 회복을 위한 다양한 방안이 모색될 전망입니다. 중구가 차이나타운 내 화교 역사문화공간 조성에 나섭니다. 청궁역사관 회의청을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중구가 월미도 일대 경관 개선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올해 말까지 이 단계 사업으로 나눠 진행할 예정입니다. 중구가 영종지역 구직 희망자들의 취업을 돕기 위해 일자리 희망버스를 운영합니다. 영종국제도시 내 노후 버스 승강장이 교체됩니다. 중구 쏙쏙 시간에는 월미도 풍경을 전해드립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벚꽃들이 제주도를 시작으로 인천에는 삼월 말에서 사월 초 개화가 예상되는데요. 화사하게 피어나는 봄꽃들이 코로나십구로 지친 우리들의 마음을 달래주길 기대해봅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중구 소식, 중구티비 뉴스를 시작합니다. 중구가 오는 이십오일 코로나십구로 발생된 중구 고용위기 대응 전략 마련을 위해서 포럼을 개최합니다. 지역 경제 회복을 위한 다양한 방안이 모색될 전망입니다. 공항과 항만을 품고 있는 중구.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한 연관 산업 붕괴 위기로 지역 내 직간접적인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데요. 중구가 코로나십구 고용위기 분석과 대응 전략 수립을 위한 포럼을 준비했습니다. 중구의 산업 고용 여건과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고용위기 지역 지정에 대한 방안과 실효성 있는 대응 전략을 모색하기 위해서입니다. 중구는 이날 용역 성과 보고와 함께 전문가 토론에서 나온 의견을 취합해 실효성 있는 일자리 정책을 발굴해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포럼은 중구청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실시간 중계될 예정입니다. 중구가 차이나타운 내에 화교 역사문화 공간 조성에 나섭니다. 청궁역사관 회의청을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차이나타운 내 가장 오래된 건축물인 청궁역사관 회의청. 인천 화교사회의 중심 역할을 해온 중화회관과 한국 최초 화교학교인 인천 화교소학이 있던 자리입니다.
이처럼 화교 관련 문화적 가치를 대변하는 상징시설이지만 그동안 건물 노후 등을 이유로 활용되지 못했는데요. 중구가 이곳에 화교 역사문화 공간 조성을 추진합니다. 중구는 오는 유월까지 화교 포토존과 디오라마 미니어처 등을 제작해 설치할 예정입니다. 중구가 추진하는 화교 역사문화 공간 조성, 개항장의 역사문화적 가치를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중구가 월미도 일대 경관 개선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올해 말까지 이 단계로 나눠 진행할 예정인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인천을 대표하는 관광지인 월미도의 단계별 경관 개선 사업이 추진됩니다. 사업은 이 단계로 나눠 진행됩니다. 일 단계 사업은 오는 유월까지 월미도 진입로 일대 산업시설과 인천항 칠 부두 일원 정비입니다. 이 단계 사업은 오는 십이월까지 추진됩니다. 월미 문화의 거리와 배후 상업지역에 대한 경관 개선 사업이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중구는 월미권역 경관 기본 계획을 토대로 단계별 경관 사업을 추진해 체계적인 관광 인프라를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중구가 영종지역 구직 희망자들의 취업을 돕기 위해 일자리 희망버스를 운영합니다. 일자리 희망버스는 삼월부터 유월까지 석 달 동안 매월 첫째와 셋째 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운영됩니다. 일자리 희망버스에는 일자리 전문 상담사가 상주해 있는데요. 이들은 영종지역 구직 희망자들에게 구직 상담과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참여를 원하는 주민은 일자리 희망버스 운영 시간에 맞춰 방문하면 누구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구는 일자리 희망버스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인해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구직자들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영종국제도시 내에 노후 버스 승강장이 교체됩니다. 이번에 교체되는 노후 버스 승강장은 모두 여덟 개소입니다. 무의도 입구 두 곳과 용유 출장소 인근 승강장 두 곳 등이 포함됐는데요. 승강장 설치 공사는 오는 오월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중구는 노후 버스 승강장 교체로 주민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중구 쏙쏙 시간에는 월미도 풍경을 전해드립니다.
중구가 심야 시간과 공휴일에도 문을 여는 공공심야약국을 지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구 원도심에는 인일약국과 영인약국 등 두 곳과 영종국제도시에는 하늘그린약국을 지정했는데요. 평소 공공심야약국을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이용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중구티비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